네, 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네, 오늘 설문동 쪽의 단독주택에 삼성 멀티 홈멀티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어, 설치 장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작업을 진행하고 어, 설치 마무리한 사진을 영상으로 어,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벽걸이, 저기 벽걸이 스탠드 실외기 위치입니다. 실외기 위치 여기에 놓을 거고요. 어, 벽걸이 쪽은 여기 창틀 오른쪽을 지금 기존 뚫려 있는데 그 오른쪽을 뚫어서 다시 가지런히 밑으로 내려 가지고 여기에 이제 실외기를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탠드는 저기 뚫려 있는 위치에서 어, 오른쪽으로 빠져서 배관을 밑으로 고정해서 내려와서 같이 어, 요 현 위치에 지금 보이는 영상 위치에 실외기를 놓을 예정입니다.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거실 내부 스탠드 위치입니다. 기존에 뚫려 있고요. 그 뚫린 위치 찾아가지고 다시 이제 그 위치를 잡을 겁니다. 어, 스탠드 실내기 위치, 벽걸이 위치고요. 창 옆으로 기존에 달았었는데 이 커튼을 다시 해가지고 커튼을 치는데 무리 없도록 여기 기역자 꺾이는 부위 등 밑으로 이제 해서 벽걸이를 설치할 겁니다. 벽걸이 설치 위치. 자, 스탠드 배관 들어올 공간. 자, 기존에 뚫려 있던 관은 외부에서 내부로 석고 벽이 좀 이상 없도록 네, 타공했습니다. 거실 기존 부위 타공, 외부에서 내부로 오십오 파이 타공했습니다. 여기가 보면은 이제 내부 보면은 어, 보온재 되어 있고 이렇게 나무 원목으로 되어 있어요. 집성목도 되어 있고, 그냥 타공 불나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 분무기로 이용해 가지고 물을, 기초는 앞에 석고는 기본 뚫고 내부는 물을 뿌린 다음에 타공하면 화재 사고 없이 안전하게 타공이 됩니다. 여기는 육십 파이 타공했습니다. 안방 벽걸이 육십 파이 타공, 이상 없이 타공했습니다. 위치는 여기에 설치할 겁니다. 지금 벽걸이 에어컨 백판을 고정하는데요. 이 상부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내부가 뚫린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얇은 석고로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하면 벽걸이 에어컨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석고 전용 피스를 박고, 지금 박았죠? 그 위에다가 백판 고정한 뒤쪽에 실리콘 쏴가지고 완전히 밀착이 되고 접착이 되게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벽걸이 에어컨 백판 고정하기. 이 석고벽은 특히 조심해서 석고피스를 많이 박고 그 다음에 실리콘을 쏘고 그 상태에서 이 백판을 어, 여기 이런 식으로 딱 붙이면 안전하게 됩니다. 그 대신에 다음에 이제 철거할 때 저 부위는 이제 벽지가 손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고객님께 꼭 말씀드리고 차후에 이 부분은 별도로 하셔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벽걸이, 벽걸이 제품 고정 백판 작업. 타공 아주 깔끔하게 됐습니다. 육십 파이 타공. 지금 뒷 벽걸이 백판 고정했고요. 여기 보시면 실리콘을 쏘았고 이게 이거 이제 완전히 밀착이 되거든요. 에어컨 처음 다시거나 혹시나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 참고하셔가지고 석고벽에는 그냥 석고피스 박으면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중으로 해서 안전하게 하셔야지 다음에 문제가 안 생깁니다. 벽걸이 에어컨 백판 고정, 고정판이요. 제품은 벽걸이 에어컨은 삼성 무풍 육평형, 육평형 에어컨입니다. 예, 분리해서 이제, 어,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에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제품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이렇게 힌지로 되어 있어요. 힌지 이렇게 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뜯을 때 잘 뜯으셔야지, 뜯으셔야지 파손이 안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벽걸이 에어컨 연결부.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엘엔은 전원이고, 그 다음에 에프 원, 에프 투는 어, 통신, 실외기로 이제 저 통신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실외 전원 방식이라서 내부 쪽에는 선이 안 나오고, 요게 이제 실내로, 실외로 실외기로 연결이 돼 가지고 선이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겁니다. 접지까지 해서 전원선은 삼 피, 신호선은 이 피 되겠습니다. 보시면 좌측은 전원선 청발, 오른쪽은 어, 흑, 흑색, 백색, 그 다음에 접지는 어, 이제 캡을 닫고 요걸 닫고 오른쪽에 같이 접지를 할 겁니다.
실내기 벽걸이 에어컨 전원선 신호선 연결. 벽걸이 에어컨, 네, 신호선 전원선 이상 없이 연결했습니다. 스마트링크 풀은 다음에 체결할 거고요. 드레인도 배수 농축수 빠진 드레인도 같이 연결해 가지고 이제 실내기 작업을 마무리 할 겁니다. 벽걸이 에어컨 스마트링크 연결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재사용 불가라고 해서 요거는 여기에 체결이 되죠. 고압 저압 스마트링크. 이거는 한번 사용하면 못 쓰니까 다음에 이사할 때는 교체를 하셔야 되고요. 요 비용은 별도로 나옵니다. 실내기 스마트링크 배관 제품 연결. 예. 실내기 두 개, 실외기 두 개 들어갑니다. 스마트링크, 스마트링크. 자, 벽걸이 에어컨 안방에 설치 마무리 됐습니다. 실외기 체결 다음에 가스가 새나 안 새나 누설 검사합니다. 누설 검사. 스탠드 실내기 설치 마무리했고요. 뒷면에 구멍이 커가지고 이렇게 어, 바람 들어오지 않게 실리콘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코드선은 실내기 전원 코드, 실외기 전원 코드 두 개가 이제 콘센트에 연결이 됩니다. 삼성 큐 구천 틴볼 실내기 설치. 틴볼 구천 설치 마무리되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 확인하는 겁니다. 에어컨도 동시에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삼성 무풍, 무풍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이야. 한 칠 분에서 한 십오 분 동안 작동이 되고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 삼성 큐 구천 스탠드 설치 마무리 됐습니다. 테스트 완료됐고요. 깔끔하게 전원선 연결했고요. 뒤에는 어, 들어오는 배관 그 사이즈가 커가지고 일 층이라서 실리콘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삼성 큐 구천 단독주택 설치 마무리.
자, 삼성 무풍 에어컨 육평형 안방 설치 마무리됐습니다. 자, 오른쪽은 링을 끼워드렸고요. 실리콘으로 해서 외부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마무리했습니다. 삼성 Q 구천 벽걸이 무풍 육평형 설치 마무리. 자, 스탠드 배관 드레인 마무리했고 실리콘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기본 배관으로 해서 에, 투인원 홈멀티 삼성 실외기 설치됐고요. 상부도 배관 이렇게 각을 잡아서 밑으로 물이 빠지도록, 배관 마무리는 하단부에서 상부로 해가지고 배관이 오래 갈 수 있도록 마무리했고요. 자, 삼성 홈멀티 실외기 설치 마무리. 감사합니다. 신용복 팀장이었습니다. 설문동 단독주택 투인원 설치 마무리. 예, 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도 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신용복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